그럼 브랜드 있는 거 갖고 일부러.
일선이 말 들어갔다. 오디오.
디올이랑 좀 틀린 거 갖고 왔잖아.
이쪽으로 나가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넣으면 1인분인데 드릴까요? 네. 어시 튀김 1인분.
근데 진짜 너무 없다.
너무 많아.
저기
너무
이거 하나 먹어. 난 야채를 먹을 거야.
다 먹었어, 너네?
어, 나
사랑꾼으로 등극했네?
아,
맛있겠다.
안 이쁘게 나오네.
비빔, 비빔.
국물 맛있다. 얼큰하이 동영상 찍어.
재밌는 거 못 담았네.
음.
웃긴 상황이 딱 나와야 돼.
감사합니다. 여기 세 개 있어요. 예쁘게가 안 나오네. 둘이 뭉쳐봐.
<laughs> 햄이 영혼 없다. <laughs>
영원히 무슨 반지가 너무 좋대요. 이거 먹어.
먹여주는 거야.
이거 봐.
먹어.
햄이 반지. <laughs> 일선이 그 옷에다가 지금.
있으면 그만해.
햄이가 안 하잖아.
먹어.
아, 이러지.
아, 너무 예쁘게 나오는 건 상관없잖아.
내 손이 안 예뻐. <laughs> 부탁할게. 근데 사진 안 예쁘게 나온다. 이거. 이 동영상 이런 거 찍어야지. 우리 이런 대화 같은 거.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아, 그런 거야?
<laughs>
예쁘게 안 나와.
갤럭시 줘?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내 걸로 찍을 거야.
갤럭시는 요리 사진 잘 나와.
아, 그래? 또 예쁘네. 어디 히터가 나오는데? 어머. 아, 진짜 다 했다, 진짜.
하트네, 하트.
그러네. 여기 진짜 잘 꾸며놨다. 그림자가 이렇게 돼갖고.
그러니까.
<laughs> 조용하다. 왜 이렇게.
그냥 이렇게. 안내센터에서 뭐 받아가?
아, 진짜 장.
얘 동영상에는 얘가 안 나오는 거야, 유튜브에.
그치.
안 나오는 거야?
거의 안 나오지. 브이로그 이런 거는.
그래도 너 걸어가는 뒷모습이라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나 너무 혼자 온 것 같아. 나도 따라가야지.
고관절 부러진다고.
그러니까.
밥을 제대로 이걸 안 먹었네, 진짜 생각해보니까.
그래, 생각 아무것도 안 먹었다니까.
응.
저번에 끊임없이 동영상을 보내네. 맞아.
아, 진짜 이쁘다.
와, 너무 예뻐. 미쳤어.
가리비를 먼저 얹어가 잡수세요. 요거는 얹으면 이게 얼굴 튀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다 봐드릴게요.
아, 네, 좋아요. 네.
아, 치즈 맛있네.
위를 생각해, 위.
소재다. 브이로그. <laughs> 이메일 멤버. 윤영아, 올려도 되니?
돈이랑 나랑 지금 나눠 갖고. 남편 안 주고? 남편도 주고 남편도 아, 그래? 맛은 어때? 버섯물 맛이야?
꺼내봐. 멀리 있어?
여기.
잠깐만.
가방 안에.
너가 찍을 거지?
한번 찍어보자. 맛있게 나와.
아, 홍콩 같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반짝반짝.
그러니까 불빛은 역시 밤이 최고.
아.
동영상은 예쁘게 나오는데? 가 여기를 한 바퀴 싹 돌아줘. 해운대에서.
타자, 다음에는.
저기 대교 밑에까지 밑으로. <laughs> 해외 접어?
아, 해외 좀 가고 국내는 부산만.
<laughs> 해외 접어. 부산.
다 치안하겠지.
좀 약간 좀 많이
흔들리지.
되게 멋있더라고.